도움이란 무엇인가? 어떤 이가 손 내밀 때 누군가가 그 손을 잡아주는 것. 하지만 만약 그 손을 잡기 위해 조건을 건다면 그것은 여전히 도움이라 할 수 있는가? 아니면 그 순간 도움은 거래로 바뀌는가? 우리는 이렇게 묻는다. 내가 너를 도와줄게. 하지만 너는 반드시 성실해야 해. 장학금을 줄게. 하지만 학점은 유지해야 해. 나는 너를 후원할 수 있어. 하지만 너는 부모를 공경하고 사회에 기여해야 해. 이 문장들에서 도움은 남아있는가? 아니면 어느 순간 거래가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가? 도움의 조건을 건다는 것은 상대방이 어떤 기준에 도달했을 때에만 그를 도와주겠다는 뜻이다. 이는 단순한 선의에서 나온 호의가 아니라 상대방의 행동이나 자격에 따라 도움을 주고받는 구조를 의미한다. 그러나 여기서 묻자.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기대하지 않는 상태여야만 가능한 것인가? 칸트는 말한다. 진정한 도덕 행위는 오직 의무감에서 비롯되어야 하며 그 어떤 결과나 조건과도 무관해야 한다. 이 말은 누군가를 도울 때 그 이유가 그가 착해서, 그가 나에게 보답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단지 그를 돕는 것이 옳기 때문이어야 한다는 뜻이다. 칸트의 의무론에 따르면 도움의 조건을 거는 순간 우리는 도덕적 순수성을 잃는다. 그 도움은 더 이상 윤리적이지 않다. 조건은 거래의 성질을 띠고 그 자체로 행위의 순수성을 훼손하기 때문이다. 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덕을 중시한다. 그는 덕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올바른 행위를 한다고 했지만 그가 말하는 올바름은 개인의 품성과 조화를 이룬 행위에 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조건부 도움도 그 사람의 선의에서 비롯되었다면 그 자체로 악하다고 말할 수는 없다. 즉, 아리스토텔레스의 덕 윤리에서는 조건적 도움도 인간의 품성과 공동체 유지라는 측면에서 유효할 수 있다. 예컨대 장학금 조건이 학업 성취를 독려하고 그 결과 공동체에 기여한다면 이는 일정한 윤리적 타당성을 가질 수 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한 가지 큰 문제점이 있다. 이 조건이 도움의 본래 목적을 흐리게 만든다는 것이다. 왜곡하는가? 조건은 언제나 기준을 만든다. 기준은 선별을 낳고 선별은 배제를 동반한다. 이 구조에서 도움은 필연적으로 어떤 이에게는 닿고 어떤 이에게는 닿지 않는다.
그리고 이 순간 도움은 권력이 된다. 누가 자격을 갖추었는가? 누가 도움받을 만한 사람인가? 이 판단은 누가 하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다. 즉, 주는 자가 받는 자의 가치를 결정하게 된다. 그 순간 도움은 수직적인 구조 속에서 이루어진다. 수평적인 인간애가 아니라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는 시혜처럼 된다. 니체는 이 구조를 비판한다. 그는 자비를 위선으로 보았다. 자비는 권력자의 자아도취이며 약자에 대한 감정적 폭력이라 했다. 조건적 도움은 일견 공정해 보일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의 조건부 사랑일 뿐이며 이는 진정한 사랑이 아니라고 그는 본다. 여기서 질문은 더 깊어진다. 도움을 준다는 명목으로 우리는 상대방의 삶에 기준을 들이민다. 너는 공부를 잘해야 해. 부모님을 봉양해야 해. 사회에 쓸모 있어야 해. 그래야만 너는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어. 그렇다면 묻자. 이것은 정말 도움인가? 아니면 타인의 삶을 내 이상에 맞게 조정하려는 통제인가? 기반 구조. 실제 인간 사회는 조건 없는 도움에 대해 매우 낯설어한다. 이유는 간단하다. 인간 사회는 기본적으로 보상과 대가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가정에서 아이가 잘 행동하면 칭찬을 받고 학교에선 좋은 성적에 장학금이 주어진다. 직장에선 성과가 있으면 보너스를 받고 사회에 기여하면 표창이 돌아온다. 이 구조 자체는 악하지 않다. 효율적이며 동기를 부여하며 성취를 이끈다. 문제는 이 구조가 인간관계 전체에 침투했을 때다. 나의 도움이 너에게 돌아올 보상이어야만 의미 있다는 관념은 언제나 인간의 존엄을 도구로 바꾸는 길로 이어진다. 에마뉘엘 레비나스는 말했다. 타자의 얼굴은 나에게 무한한 책임을 요청한다. 그 책임은 어떤 조건도 계산도 없이 단지 그가 존재하기에 생겨난다. 레비나스에게 있어 도움은 타자의 고통 앞에 응답하는 것, 그것 자체로 존재의 윤리이다. 거기에 조건은 없다. 타자가 고통받고 있기에 나는 책임을 가진다. 그것이 윤리의 출발점이다. 이러한 사상은 인간관계를 보다 수평적으로 보게 한다. 너는 나에게 무엇을 해주었느냐가 아니라 너는 나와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내가 너에게 응답해야 할 이유가 된다. 그러나 현실은 어떠한가? 장학금을 받을 아이는 항상 공부를 잘해야 하고 부모를 도와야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사회에 쓸모 있어야 관심을 얻는다.
이 조건들은 모두 인간을 조건 충족의 존재로 전락시킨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는 결국 도움을 받기 위해 살아야 하는 삶을 강요한다. 불교는 무엇이라 말하는가? 불교에서 말하는 도움은 자비라는 이름으로 나타난다. 자비란 고통을 덜어주는 행위이다. 단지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가 겪고 있는 괴로움을 헤아리고 그 괴로움이 사라지도록 도와주는 마음과 행동이다. 여기엔 조건이 없다. 왜냐하면 자비는 상대를 판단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타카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다. 사슴에게 먹이를 줄 때 그것이 맹수든 병든 사슴이든 혹은 아무 쓸모없는 늙은 사슴이든 그의 고통이 있다면 부처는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느니라. 불교에서 도움은 자비행위지만 동시에 수행이다. 다른 사람을 돕는 그 순간 자기의 무지를 벗겨내고 아상을 놓아주는 기회이기도 하다. 즉, 내가 원하는 사람만 돕는 것이 아니라 도움받을 자격을 따지지 않고 그 존재가 곤경에 처해 있으면 그 자체로 돕는 것이 불교의 실천이다. 법구경은 말한다. 모든 중생은 그 본성에 있어 평등하며 아무도 무시되거나 우대받을 이유가 없다. 이 관점에서 보면 조건을 거는 도움은 곧 아상을 강화하는 것이다. 나는 너를 돕는다. 왜냐하면 너는 가치가 있으니까. 그러나 부처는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 나는 너를 돕는다. 왜냐하면 너는 존재하니까. 자비는 존재에 대한 응답이며 조건은 그 자비의 본성을 오염시킨다. 도움을 주는 자와 받는 자 사이에 우열이 없어야 하고 대가를 바란다면 그것은 이미 보시가 아니라 거래이다. 보시에도 세 가지가 있다. 무상보시, 조건도 없고 계산도 없이 하는 보시, 유상보시, 나라는 자의식이 개입된 보시, 조건보시, 보답을 기대하거나 상대의 자격을 따지는 보시. 불교에서는 첫 번째 무상보시를 가장 높이 친다. 조건보시는 업을 쌓는 행위이며 해탈의 길과 멀어지게 만든다. 기독교의 사랑은 아가페 어게이프다. 무조건적 사랑, 끝없는 용서, 그리고 계산 없는 베품. 그리스도는 죄인도 구원하였고 병든 자를 먼저 찾았다. 그는 능력 있는 자나 도덕적인 자만을 선택하지 않았다. 누가복음 6장 35절은 이렇게 말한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래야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이 구절에서 분명히 보이는 것은 도움을 주는 이유가 상대방의 도덕성이나 능력이 아니란 점이다. 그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은혜의 본질이다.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도 조건 없이 내려지는 선물. 즉, 조건을 건 순간 그 도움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다. 그것은 계산이며 계약이다. 이 점에서 기독교의 관점 역시 불교와 통한다. 인간의 내면을 바꾸는 진정한 사랑과 자비는 언제나 조건 이전의 것이며 도움받을 자격이 아닌 존재 자체에 응답하는 행위다. 조건을 거는 도움은 모두 나쁜가? 아니다. 인간 사회는 조건 없는 도움만으로는 유지되기 어렵다. 앞서 말했듯 조건은 때로 사람을 성장시키고 책임감을 부여하며 도움을 지속 가능하게 만든다. 장학금의 성적 기준을 두는 것도 단지 성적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사회적 책무를 다하고 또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순환을 만들기 위한 시스템이기도 하다. 조건이 무조건 악한 것이 아니라 그 조건이 타인을 억압하고 배제하며 도구화할 때 문제가 된다. 도움이 구조적 폭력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그 조건이 누구를 배제하고 있는가를 살펴야 한다. 도움을 가장한 권력, 자비를 빙자한 지배. 이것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진짜 그림자다. 진정한 도움은 상대의 조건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에 응답하는 것이다. 당신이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나는 돕는다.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자비이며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며 레비나스가 말하는 윤리의 시작이다. 조건을 거는 순간 도움은 효율적일 수 있으나 그 윤리는 흐릿해진다. 거래의 언어가 아닌 존재의 언어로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은 인간을 돕는 것이다. 도움이 거래가 되는 시대. 그래서 더욱 우리는 묻고 또 물어야 한다. 그것은 과연 진정한 도움인가? 아니면 도움을 흉내낸 힘인가? 당신이 손을 내밀 때 나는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진정한 도움은 상대의 조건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에 응답하는 것이다. 당신이 고통받고 있기 때문에 나는 돕는다. 그것이 불교가 말하는 자비이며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이며 레비나스가 말하는 윤리의 시작이다. 조건을 거는 순간 도움은 효율적일 수 있으나 그 윤리는 흐릿해진다. 거래의 언어가 아닌 존재의 언어로 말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은 인간을 돕는 것이다.
도움이 거래가 되는 시대. 그래서 더욱 우리는 묻고 또 물어야 한다. 너를 돕는 이 행위가 정말 너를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를 위한 계산인가? 진정한 도움은 말없이 무게를 견디는 것이다. 보상이 없더라도, 이해받지 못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돕는 일, 그것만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